안녕하세요, 호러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번개창 빌드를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 다음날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빌드업한 부분과 그리고 고유 아이템을 몇 개 더 섞었어요. 그래서 그 고유 아이템에 대한 소개, 그 스타터 빌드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뭐 고유 아이템이 들어가면서 액자리 조금 더 <laughs> 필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맨땅부터 시작할 수 있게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뭐 무기주입에 이렇게럼 쓰고 있고 번개창에 이렇게럼 쓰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매복이라는 젬이 있습니다. 이 매복 같은 경우에는 첫 대상에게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 증폭시키기 때문에 써도 될 만한 가능성이 있어서 이 일발필중과 전압은 무조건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고 이 이후에 섞어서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육 링크이기는 한데, 그러니까 오 홈이 뚫려 있긴 한데 오 홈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처음 할 땐 당연히 오 홈이 아니겠죠. 그래서 만약에 홈이 부족하다면 뒤에서부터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천둥 같은 도약이 이동기, 그리고 방패 돌진도 이동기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동을 하면서 사용 중에 있고, 전체적으로 스킬을 쓰는 메커니즘은 결국에 이 전압이 가장 중요합니다. 전압을 보면은 일 미터당 전도성 충전을 삼씩 획득을 하는데 이 전도성 충전을 소모하면은 열 개당 일 회 연쇄, 열 개당 추가 번개 피해를 획득하게 됩니다. 이 왼쪽 상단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쓰면은 없어지고 걸으면은 요렇게럼 다시 생깁니다. 쌓아서 소모하는 식으로 사냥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바로바로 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쌓아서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매핑 같은 경우에는 번개창을 사용을 하고요. 홍창 같은 경우에는 보스전에 이용을 합니다. 그냥 꽂아주시다가 한 번씩 저격수 징표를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론 폭발창을 통해서 이 부분을 기폭시켜가지고 쓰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뭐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손이 바쁘다 생각되면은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신력젬 같은 경우는 바람의 부위 전투격분 천둥의 전령을 사용 중에 있고요. 정신력 백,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죠. 이후에 정신력이 추가로 챙겨지면은 로아 탈 것을 탈 수는 있습니다. 로아 탈 것을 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고, 이때는 천둥이나 무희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노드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뭐 정확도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 찾아가시면 되겠고요. 이후에 치명타 관련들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현재는 회피를 찍고 있는데 만약에 애실 쪽으로 가면은 이 부분을 찍는 것보다는 에너지 보호막 관련 노드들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무기는 꼬인혀를 착용 중에 있습니다. 베이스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갈래 치명타 명중이 무기로 명중할 때 치명타 명중 여부를 두 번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 중 한 번이라도 되면 치명타 데미지 보너스가 적용이 되고, 만약에 두 번 다 성공을 한다면 치명타 데미지가 두 번 적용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는 검은 휘장 해적 모자를 사용 중에 있고요. 치명타 명중 시에 순풍을 획득합니다. 순풍 같은 경우에는 중첩되는 버프로 십 초 동안 이동속도 일 퍼센트, 스킬 속도 삼 퍼센트, 회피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총 열 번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 치명타가 굉장히 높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십 회를 금방금방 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패는 현재 늑대거미 성벽 거대 방패를 사용 중에 있고, 정확도를 두 배 올려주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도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초당 공격 횟수도 차이가 나게 되겠죠. 그리고 반지랑 목걸이, 갑옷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벨트까지 저항값이나 생명력들을 보면서 맞춰주었고요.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빌드업함에 있어서 뭐 회피 애실로 할지 회피로 할지 제가 정확히 결정은 못했는데, 그 부분에 따라서 방어구는 뭐 회피면 회피 쪽, 애실이면 애실 쪽, 아니면 회피 애실이면 회피 애실 쪽 방어구를 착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장갑은 키토코 장갑을 여전히 사용 중에 있습니다. 키토코 장갑 같은 경우에는 명중의 번개 피해가 전기처형에 축적되어서 전기처형을 걸 수 있습니다. 현재 전투 격분을 통해서 격분을 충전하고 있는데, 격분을 충전하려면 전기처형이나 동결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 격분을 통해서는 번개창이 강화가 됩니다. 격분 충전 소모 시에 세 개 분할이 되고요. 그리고 뭐 피해가 증폭되고요. 이렇기 때문에 격분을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격수 징표도 사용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그전 영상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건 정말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이후에 제가 바라볼 방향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전기처형이 없겠죠. 키토코가 없을 겁니다. 만약에 없다면 전기처형 보조잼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전기처형 보조잼은 감전 유발이 불가능해지고 대신에 전기처형에 축적되기 때문에 이 전기처형 보조잼을 이 번개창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전압과 일발필중은 남겨두고요. 나머지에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아무거나 끼셔도 됩니다. 뭐 그냥 전체적인 디피에스가 높은 거, 총 디피에스가 높은 거 아무거나 끼셔도 되는데, 이후에는 꼬인혀를 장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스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추천드리고요. 얘는 정말 얼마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치명타 확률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변동인데 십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뭐 한 일 액짤, 이 액짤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랩제도 삼십이고요.
이후에 빌드업을 하면 저처럼 치명타 확률은 낮은데 홈이 두 개인 것, 홈에는 정확도를 박습니다. 정확도를 넣는 이유는 이 치명타와 관통 노드 때문입니다. 이후 전직을 한다면은 포식 본능이나 뒤를 쫓는 흑표를 찍어볼 예정입니다. 사 차 전직에서는. 이후 또 빌드업 하면은 치명타 확률 높은 홈 두 개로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패, 이 부분도 쓰면 좋기는 한데 없으면은 제 생각에는 셉터를 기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셉터를 기용하려면 지능이 필요하겠죠. 뭐 지능 같은 경우에는 반지나 목걸이에서 지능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셉터를 사용하는 이유, 정신력을 많이 올려줍니다. 정신력이 많다면 그럼 치명타시 시전을 통해서 뭐 저격수 징표를 자동으로 시전할 수 있게끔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로아를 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늑대거미 방패를 그냥 팔고 셉터를 쓸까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스킬 자체 스킬이 있습니다. 번개의 순수함이 있죠. 번개의 순수함 같은 경우에는 번개 저항 삼십구 퍼센트를 올려주는 스킬입니다. 요게 자동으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정신력이 높은 거, 그리고 지능이나 힘 스탯, 뭐 이런 스탯들 달린 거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는 이후에 빌드업을 할 예정인데 독사의알 목걸이를 사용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충전 시 추가 충전을 획득합니다. 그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격분을 소모하기 때문에 격분이 항상 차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격분을 한번 충전할 때마다 두 개씩 충전이 되어서 이 부분을 사용할까 생각 중에 있고요. 많이 질문을 해주신 게 전기 처형이 아니고, 그러니까 키토코 장갑이 아니고 세마리용 투구를 써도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당연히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전기 처형이 아니라 동결을 노려서 전투 격분에 격분을 충전하는 식이 되겠는데, 여기에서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토코를 쓰는 이유는 머리에 검은 휘장 모자를 사용 중이기 때문입니다. 전에 아이템에서 설명드렸듯이 검은 휘장 모자 같은 경우에는 순풍을 쓸 수 있어서 또 순풍 한번 맛보신 분들은 어, 꽤 빠른데 라고 생각을 해서 가성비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은 휘장 모자도 제가 구매할 때 오액짜리였나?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늑대거미 방패 없어도 되고요, 키토코 없어도 되고요, 검은 휘장 없어도 됩니다. 물론 다 없어도 되는데 빌드업을 하면서 뭐 일 액짤, 오 액짤 주고 바꾸면서 그리고 빌드업 하면서 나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다음 빌드업은 생존 관련을 좀 챙겨줘야 하는데 회피의 신이나 회피나 아니면 애슐 씨아이라고 적혀 있는데 씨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명력을 일로 만들고 카오스 피해 면역되는 노드인데 요거를 그냥 찍어버릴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환영입니다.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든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이.